클립 스튜디오의 장점과 포토샵과의 차이점이 무엇일까요? 클립 스튜디오는 저번 영상에서 언급했듯 그림을 그리기 위해 최적화되어 있는 프로그램으로 브러쉬의 질감이나 효과가 포토샵의 브러쉬보다 좀 더 나은 수준이며 포토샵에서 그림을 그려내기에 복잡했던 기능들을 쉽게 사용할 수 있다는 장점도 있습니다. 클립 스튜디오가 포토샵과 차별화되는 것들 중 하나는 만화를 그리기 위해 최적화되어 있다는 점입니다. 새로운 창을 띄울 때 코믹스 페이지가 세분화되어 있고 이처럼 창을 따로 띄우지 않고서도 코믹스 페이지의 관리가 수월하며 도구 탭에서 말풍선의 종류를 선택하거나 속성 탭에서 외곽선, 먹칠, 톤을 입힐 수도 있죠. 또한 도구 탭을 보면 알 수 있듯 포토샵의 편집 도구들과 상이한 도구들도 있지만 보다 그림을 그리기 위한 도구들로 갖추어져 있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Subview 기능을 사용하여 새로운 페이지가 아닌 같은 페이지에서 레퍼런스를 사용할 수 있고 밑그림 레이어를 잠궈 레이어의 손상을 방지하거나 참조 레이어를 사용하여 외곽선 바깥으로 칠이 벗어나지 않게 해주는 기능도 갖추고 있습니다. 특히 에셋 기능이나 클립 스튜디오에서 불러올 수 있는 3D 모델링은 클립 스튜디오의 장점인데 콘티를 만들어내거나 자신이 주로 쓰는 소스를 쉽게 불러올 수 있게 해줍니다. 다만 개선이 이루어지고 있지만 resizing 보정의 성능이 부족하다는 점과 포토샵처럼 다양한 편집 기능을 함께 사용해 작업하기에는 좋지 못하다고 볼 수 있습니다. 내비게이터나 클리핑 레이어 같은 포토샵과 비슷한 기능들도 있지만 색혼합이나 벡터 레이어 같은 사용하기 용이하고 특징적인 기능들도 있기 때문에 많은 사람들이 클립 스튜디오를 선호하기도 하죠. 포토샵과 클립 스튜디오의 차이점이 어느 정도는 존재하는 만큼 그림의 스타일에 따라 프로그램의 선호 여부가 갈라지기도 합니다. 자신이 편집 위주의 그림을 그리지 않는다면 클립 스튜디오를 한번 사용해보는 건 어떨까요? 여기까지 이번 영상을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